예, 장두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강헌의 History in Pops 코너에서 제목은 세상을 지배하는 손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으로 같이 한번 공유하겠습니다. 미국 컨트리계의 빅스타 글렌 캠벨과 기타리스트 스티브 워리너에 의해 이 노래가 발표된 지 한 오 년 후 이 노래와 같은 제목의 영화가 커티스 핸슨 감독에 의해 만들어졌다. 그 내용은 임산부에게 성추행을 일삼다가 주인공 부부의 신고로 인해 모든 것을 잃고 자살해버린 그 산부인과 의사의 아내가 주인공 부부의 보모로 취업해 비뚤어진 복수를 하려는 일종의 스릴러물이다. 리베카 드 모네이의 서늘한 연기가 기억에 남는다. 섬뜩한 그 스토리 영화와는 달리 이 노래는 모든 희생을 마다하지 않는 이 세상 엄마들에게 비치는 아주 따뜻하고 감미로운 찬가다. 아기가 원하는 게 무엇이건 간에 아기는 언제나 엄마가 해주는 것에 기대고 엄마가 잠을 못 자는 것과 상관없이 아기는 언제나 엄마의 눈이 반짝이는 것을 발견하죠. 엄마들을 위한 명예의 전당이 있어야 해요. 창조물의 가장 독특하면서 값진 진주죠. 그리고 하늘은 항상 우리에게 기억하게 합니다. 요람을 흔드는 그 손이 이 세상을 지배한다는 것을. 높은 인구 증가로 거의 폭력적인 그 산아 제한 정책을 피웠던 그 중국이 이제는 우리나라처럼 인구 절벽의 위기를 향해 가고 있다. 예, 작년 이천이십이 년 기준 합계 출산율은 일 점 영구 명으로 그 일본보다도 더 낮다. 시진핑 주석까지 직접 나서 여성의 전통적인 역할을 강조하고 가정으로서의 그 복귀를 촉구했다. 이전에 그 산아 제한 조치보다도 더 시대착오적이며 폭력적인 사고다. 중국 정치 권력의 핵심인 공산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 스물네 명 중 여성이 단 한 명도 없다는 그 사실이 결코 우연이 아닌 듯하다. 예, 강원 씨는 뭐 음, 음악 평론가이기도 합니다.